상점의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 아시죠? 여기에 HOLIT 홀릿 또 한 번씩 꼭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업데이트 미리 보기 두 번째 시간이고요. 오늘은 브롤패스 시즌9과 함께 등장할 신규 크로마틱 브롤러 롤라에 대해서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전에 제가 저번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 도둑고양이 제시 스킨 월드 파이널을 시청하면은 여러분들도 무료로 얻을 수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스킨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조금 더 자세하게 나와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자! 일단 도둑고양이 제시 스킨을 무료로 얻으려면 11월 26일부터 28일까지 열리는 브롤스타즈 2021 월드 파이널 경기를 시청을 하셔야 되는데요. 이번에 슈퍼셀에서 월드 파이널 이벤트를 위해서 새로운 사이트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나중에 링크 같은 거는 인게임에 공지가 될 텐데 들어가 보시면 이런 식으로 최초 1회에 한해서 자신의 슈퍼셀 아이디를 연동할 수 있게 뜬다고 합니다. 이렇게 sign ID 해서 자신의 슈퍼셀 아이디에 알고 계시죠? 이거 인증 코드까지 받아서 이렇게 로그인 하시면 된다고 하고, 이렇게 한 번만 하면 끝이에요. 그러면 이제 이 사이트를 통해서 월드 파이널을 시청하고 같이 뜨는 이벤트들에 참여해서 점수를 올리면 되는데요. 리워드 탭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100점, 200점 이런 구간마다 보상이 특별하게 있고요. 1000점 달성 시에 이렇게 도둑고양이 제시 스킨을 무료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 포인트들은 도대체 어떻게 얻느냐 하면 총 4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 사이트를 통해서 월드 파이널을 시청하다 보면은 참여할 수가 있을 텐데, 승부 예측을 우선 이런 식으로 하게 됩니다. 각 매치별로 한 번씩만 가능하다고 하고요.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제출해야 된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뭐 TRB 팀과 INTG 이 두 팀이 붙는데 어느 팀이 이길 것 같은지 한 팀을 고르면 돼요. 그러면은 일단 승부 예측 제출 참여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이길 것 같다고 찍은 팀이 실제로 이긴다. 그래서 승부 예측을 맞추게 되면은 또 보너스 점수가 있어요. 승부 예측을 많이 맞출수록 더 많은 보너스 포인트를 획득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월드 파이널에 참여한 팀 중에 어떤 팀이 강팀인지를 미리 알아두시는 것도 좀 도움이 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포인트를 얻는 또 다른 방법은 각 게임당 한 번씩 이렇게 팀을 응원할 수가 있다고 해요. 오른쪽 아래에 지금 응원 버튼이 보이시죠? 이걸 누르면은 어떤 팀을 뭐 응원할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은데, 매치당 한 번이 아니라 게임당 한 번 계속 꾸준히 응원을 할 수가 있다고 하니까 응원 포인트들 많이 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매치별 한 번씩 MVP 투표를 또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가장 최고로 잘하는 선수를 뽑는 투표를 참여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월드 파이널을 보면서 능동적으로 참여만 해도 이 포인트들을 쌓아나갈 수가 있고, 많이 쌓다 보면은 도둑고양이 제시도 금방 얻을 수가 있겠죠. 근데 중요한 게 승부 예측을 한 번도 맞추지 못하면은 도둑고양이 제시 스킨을 얻을 수는 없을 거래요. <laughs> 그래서 최소 50% 정도는 맞춰야 도둑고양이 제시 스킨을 얻을 수가 있을 거라고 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무조건 얻을 수 있게 해놓지는 않았대요. 약간 이건 좀 잔인한 것 같은데, 대충 여러분들이 첫 경기부터 보시면서 어떤 팀들이 잘할 것 같은지 미리미리 보셨다가 승부 예측할 때 정확히 맞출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들은 좀 더 자세하게 나오면 그때 제가 추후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신규 brawler 롤라부터 바로 알아볼게요. 브롤리우드의 유명한 영화 배우라고 합니다, 이 롤라는. 그래서 영화 배우답게 옷도 이쁘게 입고 있고 초상화는 이렇게 생겼어요. 자, 애니메이션 한번 볼게요. 오, 이렇게 막 휘둘렀다가 막 호쾌하게 웃고요. 목소리도 한번 들어볼게요.
Roll out the red carpet. No one outshines the diva. Time to steal the show. Look at the eyes, Chico. They never lie. Double trouble. <laughs> Ready to shine.
목소리 약간 콜레트 같기도 한데 아무튼 롤라는 데미지 딜러형 brawler고요. 브롤패스 시즌 9의 tier 30에 도달해야 상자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스탯을 보시면 일단 HP는 만렙 기준으로 5600이고요. 이동속도는 보통, 피해량은 392씩 6방을 때립니다. 사정거리는 장거리에 재장전 속도는 보통입니다. 자, 그래서 인게임에서 보시면은 뭔가 길쭉길쭉하게 생겼어요. 키가 좀 큰 것 같기는 한데 일반 공격을 하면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392씩 6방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uto aim으로 때려도 뭐 가만히 있는 애들은 거의 다 맞출 수가 있긴 한데 좀 멀리서 때리면은 잘 안 맞아요. 빗나간 총알이 좀 있습니다. 데미지가 뭐 콜트나 리코급은 아니지만 또 나름 센 편이에요. 자, 그리고 롤라는 궁극기가 되게 특이하죠? 궁극기를 쓰면은 자신이 투척한 위치에 자신과 똑같은 행동을 하는 분신을 이렇게 소환을 합니다.
Glitz and glam.
그래서 소환된 위치에서부터 롤라가 움직이는 대로 움직이고 롤라가 쏘는 대로 일반 공격을 같이 해요. 그래서 이 궁극기를 어디에 소환하는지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격을 따라하는 만큼 롤라와 공격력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롤라의 데미지를 그대로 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분신을 롤라 바로 옆에 소환을 해두고 이런 식으로 같이 이동하면서 공격을 퍼부으면은 굉장한 폭딜을 넣을 수가 있습니다.
Double trouble.
이런 식으로. 그리고 벽에 가서 계속 움직이면은 분신 이런 식으로 겹쳐지기 때문에 겹쳐지고 나서 같이 움직일 수 있어요. 이러면 이제 완전 폭딜이죠, 폭딜. 로보 피 깎이는 거 보세요. 이런 식으로 엄청 강력하게 딜을 넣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분신은 중복 소환은 안 된다는 거.
Say hello to my little friend.
새로 소환하면은 기존 게 사라집니다. 이런 식으로. 분신 체력은 2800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편까지는 아니라서 자신의 옆에 잘 붙여두고 공격할 때 같이 하는 게 중요할 것으로 좀 생각이 돼요.
Glitz and glam.
자, 롤라의 가젯을 보겠습니다. 정지화면이라 해서 가젯을 사용하면 롤라의 분신이 이동을 멈추고 4초 동안 75%의 피해를 막아주는 보호막을 얻는데요. 롤라의 가젯을 쓰려면은 역시 궁극기가 있어야겠죠? 그리고 롤라 궁극기 채우는데 일반 공격은 총알 총 15개를 맞추면 채워집니다.
이런 식으로 MO 2.5발을 다 맞추면은 궁극기를 채울 수가 있고요. 자, 일단 롤라의 그림자를 소환을 하고요. 소환된 직후부터는 롤라의 이동을 같이 따라하게 되는데, 가젯을 사용하게 되면은 이 분신이 이동을 멈추고 이런 식으로 75%의 피해를 막아주는 보호막을 얻게 됩니다. 굉장히 단단해지죠? 가젯을 쓰고 있는 동안에도 공격은 할 수 있어요. 데미지까지 넣을 수 있다는 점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버그인지 모르겠는데 가젯을 쓰고 있는 분신이 있을 때 새롭게 소환을 하면은 그 다음 분신이 안 움직여요. 근데 쉴드 효과는 적용이 안 된다는 거. 그래서 이거는 약간 버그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은 롤라의 스타 파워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스타 파워는 임기응변이라 해서 토크에서도 잠깐 보였지만 마지막 남은 탄환으로 공격할 때 30%의 추가 피해량을 줍니다. ammo가 한 칸 남았을 때 공격을 하면은 이렇게 509씩 6발을 쏘게 됩니다. 그래서 ammo를 한 칸만 남겨놓고 공격을 계속하는 게 좋아요, 이 스타 파워는. 근데 중요한 사실은 이 스타 파워가 롤라의 분신, 궁극기에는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본체랑 이렇게 합쳐서 같이 때려야 이렇게 폭딜이 된다는 거. 자, 롤라의 두 번째 스타파워는 사랑을 담아 라는 스타파워인데, 롤라의 분신이 쏜 탄환이 경로상에 있는 아군의 체력을 100씩 계속 회복을 시켜줍니다. 자, 그래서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롤라의 일단 궁극기를 소환을 해야겠죠? 그리고 우리 아군이 데미지를 입었을 때 롤라의 분신을 공격을 하면은 이런 식으로 모두 공격이 관통이 되면서 체력을 쭉쭉 회복을 시켜줍니다. 이런 식으로. 대신에 롤라의 일반 공격으로는 체력 회복을 못 시켜주고 분신이 쏜 탄환으로만 체력 회복이 되기 때문에 좀 맞추기가 힘들다는 단점이 있긴 하지만 잘만 활용하면은 개사기 스타파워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참고로 롤라 분신의 공격이 아군 brawler들을 때릴 때만 관통이 되고 적군 때릴 때는 관통이 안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럼 이렇게 신규 brawler 롤라의 모든 능력치는 알아봤고요. 다음은 브롤패스 70단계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촐라롤라 스킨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애니메이션도 이렇게 약간 힙하게 변합니다. 자, 인게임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일반 공격하면은 이렇게 별 모양을 날리는 이펙트로 변하죠. 이쁩니다. 궁극기 그림자는 그렇게 막 변하는 건 아니고 일반 공격만 이런 식으로 같이 변합니다. 그림자 모습도 근데 바뀌네요, 이제 보니까. 자, 그렇게 해서 이 신규 brawler 롤라 사용 난이도가 굉장히 역대급으로 높을 것으로 보이거든요. 일단 제가 몇 판 한번 플레이 해보면서 얼마나 어려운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솔로 showdown에서 또 AI랑 한번 놀아봅시다. 자, 일단은 큐브 먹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데미지가 나쁜 편이 아니라서 오, 세 방이면 딱 먹고요. ammo도 빨리 차는 편이라서 큐브 먹는 속도 괜찮은데? 자, 일단 초반에는 합격이고요. 매그 처음 나왔을 때에 비하면은 훨씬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이것도 큐브를 여기 있는 거, 아우, 야, 스키크, 야, 스키크, 야, 저리 가봐, 임마.
먹어주고, 오케이. 에모 한 칸 남았어, 한 칸 남았어, 한 칸 남았을 때 계속 때려. 한 칸 남았을 때 까비. 야, 어디 가니, 어디 가니. 에모를 계속 한 칸만 남겨서 유지를 하는 게 좋은 것 같은데, 스타파워 때문에. 이거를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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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신 소환하고요. 같이 때려, 분신 같이 때려, 분신 같이 때려. 잠깐만, 잠깐만, 야, 터졌냐, 터졌냐. 오, 터질 뻔했다. 오, 위험했고요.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자, 프랭크, 프랭크. 피해서, 피해서. 분신도 무빙 화려한 거 봐, 옆에서. <laughs> 야, 니가 무빙이 왜 화려하냐? 내가 지금 무빙 치고 있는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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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신아 맞으면 안 되지. 맞으면 안 되지. 프랭크 잡아주고요. 오케이. 야, 스키크 왜 이렇게 까다로워? 야, 스키크. 일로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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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봐. 폭딜, 폭딜. 나이스. 바로 분신 소환해주고, 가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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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제 켜. 그렇지. 몸빵, 몸빵. 그렇지. 그리고 공격 같이. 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가젯을 키게 되면은 분신은 몸빵으로까지 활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오, 좋습니다. 근데 난이도는 진짜 확실히 어려워요, 쓰기가. 자, 나머지 하나 어딨냐? 모티스였던 것 같은데, 그치? 위에 있죠? 자, 분신 이용해서 때려봐. 아우, 야, 어렵다. 야, 이거 각도 <laughs> 어려운데 분신으로 때리기? 오, 근데 데미지 자체는 진짜 엄청 세다. 공격을 둘이서 같이 하니까 장난 없는데? 제가 보기엔 이거 잘 쓰려면은 분신 컨트롤이 진짜 초고수여야겠는데? 그리고 일단 분신을, 어우, 아파. 분신을 제 옆에 딱 붙게 해서 이동을 시키는 게 가장 베스트일 것 같은데, 그 컨트롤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동 컨트롤이. 아, 일단 야, 먹히겠는데, 먹히겠는데. 야, 야, 오우, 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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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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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뭐하니, 뭐하니. 일단, 어우, 야, 안 죽어, 저거? 안 죽어? 막아라, 막아라, 막아, 얘들아, 막아라, 막아라, 막아라. 그치, 그치. 분신 소환, 그치, 분신 소환. 오케이, 같이 때려, 같이 때려, 같이 때려. 나이스, 잡았고요. 샌디 같이 때려, 샌디 같이 때려. 나이스, 오케이. 일단 딜링 자체는 굉장히 좋고요. 셸리가 들어갈 수 있냐? 야, 뭐하니, 셸리야, 뭐하니? 딱 내 옆에 딱 소환을 해주고요. 벽에서 이렇게 겹쳐. 겹친 다음에 가자. 가자, 출동, 출동. 분신 2배 데미지, 2배 데미지, 2배 데미지. 아, 야, 뭐 어디 갔어, 내 분신? 아니, 어디 갔어? 아니, 분신 체력이 너무 약한데? 어디 간 거야 도대체? 아, 수준이 사라졌죠. 어우, 한번 잡아주고, 오케이. 자, 분신, 분신, 분신. 오케이, 좋아요. 분신 이용해서 좀 더 먼 사거리에서, 먼 사거리 나이스 잡아주고요. 폭딜 좋습니다. 야, 셸리야, 궁을, 아니, 셸리야! 아, 저 쌉트를 진짜. 일단은 멀리서, 멀리서, 멀리서. 사거리가 은근히 긴 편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멀리서 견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안 된다! 막아라, 얘들아, 막아라. 오케이. 얘들아, 들어오냐, 들어오냐. 어우, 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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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고. 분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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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몸빵, 분신, 몸빵, 분신, 몸빵 가졌어. 그렇지. 몸빵 해주고, 뒤에 숨어 있다가 천천히, 천천히 피 채우고요. 야, 이거는 넣었어? <laughs> 아니, 셸리가 넣었다고 이거를. 나이스. 이거 우리 팀 아군을 맞춰서 heal 주는 게 너무 어려워요. 생각보다 난이도가 굉장히 높아서 스타파워 사용도가 좀 힘들 것 같은데 한번 일단 써볼게요. 다시. 야, 파이퍼 죽어간다. 야, 파이퍼 뭐하니? 뭐하니 파이퍼. 오케이. 야야야, 포코야 포코야 뭐하니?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러면 내가 그냥 공격하자. 안되겠다. 우리 팀 상대 보호하니까 내가 carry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와, 폭딜 폭딜 폭딜. 야, 이거 못 잡아? 까비. 일단 이게 롤라가 체력도 은근히 많은 편이라서 괜찮은데? 야, 잠깐 녹았다 얘들아. 오, 잡았고요. 하나 잡았고. 오케이. 포코 포코 포코. 자, 몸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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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우고 몸빵 세우고 몸빵 세워. 때려 때려 때려. 그렇지. 잠깐 빠지고요. 이거 분신 컨트롤 진짜 어렵다. 그리고 분신 나오자마자 바로 공격을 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좀 delay가 있기 때문에 이런 컨트롤적인 부분에서 얼마나 숙련된 사람이 나올지 그런 게 중요하겠습니다. 분신 일단 집어 넣어놓고 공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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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신 공격. <laughs> 아니, 야, 못 맞추겠다. 아니, 야, 내가 맞춘 게 나았겠다 그냥. 야, 분신 공격 이런 식으로 너무 어려워요 여러분들. 진짜 역대급 난이도인데 이거? 이렇게 어려운 브롤러 처음 봤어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롤라 좀 보여드리면서 플레이까지 해봤는데, 물론 제가 지금 몇 판 안 써보기도 했지만 물론 제가 지금 몇 판 안 써봤기 때문에 연습을 좀 하면은 나아질 수도 있는데, 브롤러 처음 나왔을 때 이렇게 사용하기 어려운 브롤러는 없었던 것 같아요. 약간 롤라가 역대급인 것 같은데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로 한 번씩 달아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